에이더블유씨에이와 행복찾기 시간, 오늘은 아, 노인법 전문 변호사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천일웅 변호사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많은 분들이 이 방송을 들으시고 아, 참 듣고 싶었던 건데 궁금한 거를 해결해 줘서 고맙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오거든요.
아, 예.
네, 변호사님 오늘은 어떤 얘기를 좀 해볼까요?
예, 오늘은 어, 저번 주에 이어서 trust에 대해서, 그러니까 신탁이죠.
네. 네.
어, 여러 가지 신탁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한인 커뮤니티에서 가장 관심이 있으신 그 revocable trust, 그러니까 living trust라고도 하고요.
음. 네. 네.
그 다음에 Medicaid trust, 또 irrevocable trust라고도 이렇게 어, 말합니다.
네. 음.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 리빙 트러스트에 대해서 알려주실래요?
네네. 리빙 트러스트는 그 이제 신탁 제도인데 어, 어느 재산이 있는 분이 예를 들어서 뭐 집이 있으시다든지 아, 뭐 investment 투자 그런 그 stock이나 뭐 본드가 있으시다든지 아니면 은퇴 뭐 그 자금 그런 게 있으신 분들이 신탁을 만들어서 그 본인이 가지고 계신 재산을 신탁 안에 이렇게 transfer 옮겨 놓는 겁니다.
네. 음. 네. 아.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 신탁을 어, 좀 이해하기 쉬운 방법은 마치 그 회사를 만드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아, corporation.
Corporation. 네, corporation 을 만들어서 내 재산을 이렇게 corporation으로 옮겨 놓으면 그 재산이 회사 재산이 되는 것처럼 신탁을 만들어 놓고 신탁에 내 재산을 옮겨 놓으면 내 재산이 신탁 재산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신탁이라는 게 이점이 뭔가요?
네. 네, 그래서 그 리빙 트러스트에 대해서 그 이제 어, 어떤 그 유익한 점이 있는 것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그 리빙 트러스트는 중요한 거는 그 revocable trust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취소를 할 수 있는 신탁입니다.
네.
그러니까 만들어 놓고 굉장히 좀 자유로운 신탁이어서 내가 컨트롤을 계속하는 그런 신탁입니다.
네. 어. 아. 네.
마찬가지로 또 예를 들어서 회사를 만들어 놓고 그 회사에 내가 대표가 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신탁을 만들 때 신탁을 만드는 사람을 이제 grantor, 뭐 settlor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신탁을 또 컨트롤하는 사람은 trustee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신탁을 manage하는 사람이죠.
네. 예.
근데 이런 리빙 트러스트는 grantor도 내가 되고 또 trustee도 내가 됩니다.
음.
그래서 신탁을 만드는 사람도 나고 신탁을 manage하는 사람도 납니다.
아, 네. 네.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거네요.
혼자서 다 하는 그런 신탁이죠.
네. 네.
그래서 재산을 이 신탁에다 넣어놓으면 이제 여러 가지 그 이로운 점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몇 가지만 설명드리면 그 중에 하나는 이런 신탁에 있는 재산은 이 재산이 나중에 이렇게 나누어질 때, 분배될 때 probate court를 가지 않아도 됩니다.
음. 네. 음. 네. 아.
이 probate court는 이 뉴욕이나 뉴저지는 뉴욕에서 이제 surrogate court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떤 분이 이제 돌아가시고 그분한테 재산이 있을 때 이 재산이 나누어지는 것을 이렇게 관장하는 법원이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이 법원에 어, 가서 거기서 이제 판사가 이 유언장을 보고 아, 이대로 다 집행을 하십시오 하고선 하는 게 이제 그 probate court인데 뉴저지는 굉장히 빨리 진행이 돼요.
네. 음. 네. 어. 네.
근데 뉴욕은 이제 팬데믹 때 굉장히 이게 backlog이 돼서 밀려갖고 굉장히 시간이 지금 걸리고 있습니다.
아. 음. 네. 뉴저지는 얼마나 걸려요, 시간이?
뉴저지는 지금 한 달 안에 돼요. 한 달, 네, 빨리 되고 뉴욕은 지금 한 육 개월 그 정도 되고 있고요.
아, 빨리 되네요. 한 달 안에. 아, 많이 걸려요. <laughs> 네.
근데 만약에 이 유언장에 대해서 어떤 분이 의의를 제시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분 자녀들도 뭐 이제 두 자녀가 있는데 한 자녀는 칠십 퍼센트를 받고 한 자녀는 삼십 퍼센트를 받았어요.
네. 아. 음. 네. 음.
그랬더니 삼십 퍼센트를 받은 자녀가 어?
음.
나도 똑같은 자녀인데 왜 나는 삼십 퍼센트지?
네.
하고선 거기에 대해서 의의를 제시하면 그럼 이제 판사가 여기에 대해서 결정을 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립니다.
네. 네. 아.
뉴저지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뭐 몇 년씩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고 또 이제 실제 케이스인데 어, 장례식에 형님 되시는 분이 오셔갖고 이제 오랫동안 못 뵀던 그 형님인데 돌아가신 분의 형님인데 아, 사실은 내 동생이 사업을 시작할 때 내가 이만큼 돈을 빌려줬습니다.
그렇죠. 네. 네. 어. 음. 네. 음.
뭐 형제끼리니까 차용증 받은 것도 없고 그러나 이거를 갚아야 되는데 아직 받질 못했습니다.
음. 없죠. 예. 네.
그러면 이 재산에 대해서 나한테 오는 거는 내가 받기를 원합니다.
음.
유언장에 대한 의의를 제시한 거죠.
네.
네, 이럴 때 이제 이게 probate court에서 재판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음.
어, 물론 이렇게 되면 몇 년씩 걸리는데 리빙 트러스트에 있는 재산은 probate court에 가지 않습니다.
네. 네. 어. 상관이 없다는 말씀.
상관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누가 의를 제시하든지 간에 보통 이제 변호사 사무실에서 다 집행이 됩니다.
아, 네.
그래서 시간도 굉장히 단축이 되고 혹시나 좀 복잡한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시면 리빙 트러스트를 만들어 놓는 거에 한 가지 방법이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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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어려운 점은 이제 몇 주 전에 설명드렸지만 그 capital gains라는 그 tax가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러니까 어떤 이제 집을 사셨는데 그 집값이 이십 년 동안 많이 올랐어요.
네. 음.
그러면 그 오른 부분에 대해서는 상속을 받는 사람이 이십 퍼센트, 약 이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그 capital gains tax를 낼 수가 있는데 이 재산이 trust 안에 있으면, 리빙 트러스트 안에 있으면 이 capital gains tax를 피해갑니다.
네. 네. 어. 그것도 상관이 없다는 말씀이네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뉴욕 같은 경우에 집값이 많이 올랐으니까요. 그 지난 이십 년 동안 뭐 one million 오른 집값들이 많은데 그렇게 오른 집값에 capital gains tax가 한 이십 퍼센트 되는 거를 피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음. 네. 피해갈 수가 있다.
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세금 문제 때문에라도 이렇게 리빙 트러스트를 만들어 놓으신 게 많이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리빙 트러스트에는 현물로 가지고 있는 cash를 포함해서 부동산도 다 들어가나요?
그렇죠. 네, 네.
아.
거의 모든 걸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제한이 없어요, 액수에.
제한이, 네, 리빙 트러스트는 굉장히 flexible해서 거의 제한이 없이 모든 걸 다 넣을 수가, 물론 case by case 조금씩 틀릴 수는 있지만, 그리고 이제 상담을 받으실 때, 아, 이건 차라리 안 넣는 게 좋습니다.
아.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제한이 없습니다.
아. 조금 전에 말씀하실 때 본인이 거기에 주인도 되고 manage도 할 수 있다 그러셨잖아요.
네.
그러면 리빙 트러스트에 들어가 있는 것에 대해서는 마음대로 쓸 수 있나요?
네.
어.
마음대로 쓸 수 있고, 마음대로 파실 수도 있고.
어. 어, 그렇군요.
네. 예를 들어서 cash를 뭐 십만 불을 넣어놨다.
음.
그 다음에 일 년 있다 다시 다 빼셔도 되고.
네. 어.
그리고 리빙 트러스트는 예를 들어서 그 상속받는 사람들을 이렇게 해놨다가 그걸 또 다 change 하실 수도 있고.
네. 바꿀 수도 있고.
네. 왜냐면 내가 주인이니까, <laughs> 내가 매니저니까.
<laughs> 어, 네. 음.
그러나 메디케이드 트러스트는 이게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시작할 때 말씀드린 그 두 번째 trust가 바로 그 메디케이드 트러스트, irrevocable trust인데 이 메디케이드 신탁은 아, 리빙 트러스트가 받는 그런 모든 혜택을 다 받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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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probate court 안 가도 되고 그 다음에 capital gains tax도 waive가 waive를 받을 수가 있고 그런 좋은 혜택도 받는데 단점이 있습니다.
네. 어. 음. 네. 어떤 거죠?
어떤 단점이냐 하면 메디케이드 trust에 transfer 옮겨놓는 재산은 더 이상 나의 재산이 아닙니다.
음. 네. 아.
리빙 트러스트는 굉장히 그 자유로워서 내가 맘대로 할 수가 있는데 메디케이드 트러스트는 irrevocable trust라고 해서 취소가 안 되는 신탁입니다.
그렇죠. 네. 아, 네. 음.
그래서 내 집을 메디케이드 trust에 이렇게 옮겨 놓으면 더 이상 나의 집으로 간주가 되지 않습니다.
네. 네. 어, 그러니까 나의 재산이 아니군요.
나의 재산이 아니에요.
아, 네.
그래서 내가 마음대로 팔 수도 없고 이거를 뭐 한 오 년 후에 꼭 팔아서 <laughs> 다른 일을 해야 되는데 그걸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음. 근데 왜 너, 왜 메디케이드 트러스트가 필요한 거죠?
그렇죠. 네네. 또 그만큼 장점이 있어서 놓습니다.
아, 네.
네, 그 장점은 뭐냐면 굉장히 중요한 건데 메디케이드 트러스트 안에다 재산을 놓고 오 년이 지나면 이 메디케이드 트러스트 안에 있는 재산은 누구도 건들 수가 없습니다.
네. 어.
네, 이게 이제 언제 중요하게 되냐 하면 롱텀 케어를 받으시게 될 때, 네, 미국은 그 nursing home, 요양원 값이 만만치가 않죠.
네. 아, 네. 음. 네. 그렇죠.
뉴욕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드는 그 average cost가 만 오천 불입니다.
뉴저지도 비슷하죠.
네, 뉴, 뉴저지도 거의 비슷해요.
네. 네.
네, 만 사천 불 플러스예요.
네.
그 말은 본인이 재산이 있으시면 요양원 메디케이드를 받으실 수가 없기 때문에 나의 재산을 먼저 다 요양원에 주고 나서 그 다음에 요양원 메디케이드가 그, 그 kick in이 됩니다.
네. 네. 네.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집이 이제 뭐 백만 불짜리 집이 있어도 일 년에 십팔만 불이 드는데 거기에 뭐 오, 육 년 이렇게 계시다 보면 사실은 재산이 다 없어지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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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아무것도 없으시기 때문에 그 nursing home Medicaid를 정부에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때는 이제 그게 되는 거죠, 자격이.
그렇죠. 정부에서 내주는 거죠.
네, 네.
그러나 요양원 가시기 전에 오 년 전에 메디케이드 트러스트를 작성하시고 거기에다 재산을 넣어놨으면 오 년 지나면 이 재산을 아무도 건들 수가 없어서 요양원에서도 건들 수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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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그러니까 분명히 재산이 있는데 내 재산으로 간주가 안 되기 때문에 요양원 메디케이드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네. 받을 수 있고.
일 년에 뭐 십팔만 불 이렇게 혜택을 정부에서 받는 거죠.
음. 그럼 이 돈은 누가 가져가나요?
이 돈은 거기에 그대로 있다가 나중에 자녀들이 갖습니다.
<laughs> 네. 아, 나중에 자녀들이.
네, 그 트러스트에 돼 있는 사람들이, 수혜자들이, 물론 이제 자녀면 자녀가 받는 거고, 뭐 손주를 해놨으면 손주가 받는 거고, 뭐 어떤 비영리 단체를 해놨으면 이제 비영리 단체가 받는 거고, 일단 그 리빙 트러스트, 아, 메디케이드 트러스트, 그 다음에 그 유언장에 제시된 대로 그분의 재산이 거기서 분배가 됩니다.
아. 네. 네. 음. 네. 네.
그동안에는 이 재산이 그대로 거기서 보호를 받습니다.
그러면 메디케이드 트러스트에 넣을 때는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보통 메디케이드를 받는 인컴이 있고 에셋은 허락이 안 되잖아요.
네. 네.
집 한 채 뭐 타고 다니는 차 정도.
네.
그럼 계산을 잘 해야 될 텐.
잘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상담을 이제 오시면 저희가 어, 상담 오시는 이제 어르신들이죠.
네. 네.
보통은 어, 분들의 이제 연세와 그다음에 건강 상태, 그다음에 그분들이 가지고 계신 재산 이런 걸 다 보고 또 그분들이 가지고 계신 또 계획, 그 플랜 이런 걸 다 들어보고 어떤 트러스트가 맞는지 같이 이제 저희가 어, 의논을 하고 그다음에 메디케이드 트러스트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다른 재산이 없으시면 그 한 가지 가지고 계신 재산을 거기다 놓을 수가 없습니다.
예. 네. 예. 음. 예. 음. 네. 네. 아. 음. 네. 네. 네.
왜냐하면 그게 필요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음. 그렇죠. 네.
요새 뭐, 뭐 구십 세, 뭐 백 세까지도 사시는데, 어, 언제 또 재산이 필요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또 비용이 필요할 수가 있어서 다 거기다 넣어놓으면 더 이상은 내 재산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쓸 수가 없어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상황에 따라서 그분의 이제 또 재산에 따라서 메디케이드 트러스트 안에 넣을 수 있는 게 있고 또 넣지 않아야 되는 상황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주로 메디케이드 트러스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어떤 것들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제 집을 넣어놓죠.
집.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은 더 이상 이 집은 안 팔어.
아.
<laughs> 나는 여기서 계속 살 거야.
네.
그리고 이 집은 우리 자녀들한테 물려줄 거야.
네.
그러, 그게 이제 아주 확고하신 분들.
네.
그리고 그 외에 또 어느 정도의 재산이 있으셔서 그 집을 안 파셔도 생활하시는데 별 문제가 없으신 분들.
음. 네. 아.
그런 분들이 메디케이드 트러스트에 집을 넣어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집이 한 채라도 가능한가요?
그럼요. 네, 네, 네.
아, 집에 한 채만 있어도 그게 가능하다.
그렇죠.
예. 그 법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지금 저희가 이제 소개한 리빙 트러스트하고 메디케이드 트러스트를 아, 변호사님께 이제 들었는데요.
네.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질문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각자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들이 뭐 그거를 다 하나하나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또 변호사님과 연결해서 더 자세한 거 또 아실 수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씨에는 전화 이공일 팔육이 일육육오입니다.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